안녕하십니까, 송 소장입니다.
안녕하세요, 이피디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<laughs> 우리 이 피디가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 <laughs>
<laughs> 죄송해요.
네, 목소리가 좀 이상하니까
감안해 주세요.
네, 감안해 주세요.
건강들 조심하시고요.
<laughs> 오늘은 해안도로에 있는 카페 소개해 드릴 거예요.
네. 해안도로면 거의 영구조망이지 않을까요?
네, 그렇죠.
네.
조망권이 진짜 좋아요.
네.
자, 한번 보여주세요.
자, 이 앞에 이 풍차가 오, 끝내주네요. 뭐 바로 보이는, 와, 이런 view를 찾기도 어디 없을 것 같은데, 그죠?
네, 저기 지금 옆에 이렇게 걸어가는 길이 신개물공원이에요. 그 바다 위에다가 그 길을 내가지고 바다 위를 걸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그런 길인데, 그 바로 옆이에요.
오, 와, 와, 그러면 어찌됐건 손님들이 엄청 알아서 오시는 쪽 아니에요?
그렇죠. 여기 관광객이 굉장히 많이 오는 그런 곳에 위치한 해안도로의 카페가 되겠습니다.
네. 자, 카페 원하셨던 분들 있죠.
네.
이런 영구조망은 뭐,
지금 차들이 계속 계속 들어와요. <laughs> 장사는 잘 되는 것 같아요.
자, 손님들이 있는 관계상 안에 내부는 살살 보고 오겠습니다.
네, 그러면 이제 외부 모습 보죠. 먼저 이렇게 차 여러 대 주차하실 수 있게 주차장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.
네. 주차장은 뭐, 네, 주차장은 뭐 편하게 쓰실 수 있을 만큼,
네, 쫙 한번 보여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가면은 잔디정원 되어 있어요.
네. 네. 아, 날씨 이제 여름에는 훨씬 쓰시기 좋겠어요. 너무 시원할 것 같고, 사진 찍으러 너무 잘 오시겠다. 그죠?
그러니까요. 거기서 한 이점 서가지고 정원 한번 싹 보여주세요.
자, 여기 보실래요? 자, 여기. 어머나. 야, 이 끝내주는 바다뷰를 보면서 어머 또 한 컷 찍고 계시네. <laughs>
이렇게 사진 찍으라고 만들어 놓은 곳이에요.
포토존이구나.
네,
아, 근데 너무 시원하고 영구조망에 앞에 막을 게 없잖아요. 바로 도로가 있어요, 소장님. 같이 가요. 같이 가요. 열심히 따라가고 있는데, 오, 여긴 커플석인가 보다. 그죠?
그런가 보다. 자,
옆에가 허전하네요. 우리 사모님 모시고 와야겠어요.
그러니까요.
네. 여기 해녀분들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, 오, 너무 가깝게 있다.
이 피디가 여기 한번 올라와 봐요.
그럴까요?
올라와서 앉아가지고 한번 싹 보여주세요.
자, 제가 키는 조금 작지만 제 눈높이에요.
조금 작은 게 맞아요?
보이시나요? 네, 코딱지만큼 작아요. 아, 너무 이쁘다. 오늘 날씨를 너무 컨택을 잘했어요.
그리고 이제 건물을 보여주세요. 거기서.
자, 보이시죠? 저 건물이에요. 음, 뻥 뚫린 창.
여기가, 여기가 제주특별자치도 건축문화대상도 받은 건물입니다.
와, 그만큼 깔끔하게 잘 지어졌다는 거죠?
네, 저 큰 창문으로 사진을 딱 찍으면 뒤에 그냥 바다가 쫙 펼쳐져 있는.
네. 액자가 기본으로 딸려오죠, 뭐.
네, 제가 이따 올라가서 보여드릴게요.
네.
손님들이 많아서 저희가 내부에서는 뭐 말을 그렇게 많이 못할 것 같으니까 이따가 들어가서 살살 말하면서 말씀드릴게요. 여기서 이제 해안도로로 이렇게 들어오실 수 있는 것 같아.
그러게요. 아, 걸어서.
그쵸?
차로 말고 걸어서 도보로도 들어오실 수 있는 길이 따로 있네요.
음, 그렇습니다.
그러게요.
계속 보죠.
네. 어, 근데 이 잔디밭도 관리를 너무 잘하셨다. 여기서 날씨 좀 따뜻할 때는 커피 들고 나오셔도 되겠어요. 그죠?
그러니까요.
커피 들고 나오시거나 빵이라든지 케이크 같은 거 하나씩 드시고 연인끼리 너무 좋으시겠어요. 제주도 또 이 맛에 바다 보러 오잖아요.
그런 거예요?
그럼요. 자, 포토존 다 도실 거죠?
다 돌아야죠. 소개를 다 해드려야죠.
아, 그런가요?
그럼요. 여기는 이렇게 보는 건가 봐. 근데 여기서 못 썼는데.
안 되는데. 요령껏.
네. 굉장히 넓은 정원이네요.
네.
테이블을 놓는다면 많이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쵸.
네.
야외 정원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.
네.
돌담으로 기본적인 건 다 돼 있고요, 경계가. 여기에다 핑크뮬리? 그거 심어놔도 이쁘겠다.
근데 바다가 있으니까, 네, 굳이 뭐.
좀 그렇겠죠? 어, 바다뷰 보러 오지 핑크뮬리 보러 오진 않을 거예요.
건축물 앞쪽에는 제주석으로 테라스를 해놓으셨네요.
널찍하게.
네.
널찍하게. 아, 근데 겨울인데도 너무 시원하고 손님들이 많이 오는 카페네. 진짜로.
그러니까 좀 손님 없으면은 좀 없는 시간에 미리 오긴 했는데, 아, 그래도 손님이 있어서 참 애매하네요.
최대한.
보시면 이렇게
최대한.
건축문화대상도 받은 그런 건축물이 되겠습니다.
자, 안에 가서는 저희가 말을 좀 아껴볼게요.
네, 자, 들어왔습니다. 일 층은 이렇게 홀로 되어 있어요.
아, 화이트 톤에 파란색.
네. 그리고 저 주방.
그리고 카운터 이렇게 되어 있고,
근데 뒤에 휴식 공간도 있는 것 같고요.
네, 이쪽으로는 화장실 양쪽으로 하나씩 되어 있습니다.
음.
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 되어 있어요. 일 층 한번 싹 보여주세요.
가볼까요?
네,
자, 제가 요렇게 가보면요. 우리 손님들이 계셔서 말은 크게 못하겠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폴딩 도어라서 문도 다 열리거든요. 아, 너무 시원할 것 같아요. 하, 우리 소장님 또 한 컷 준비하고 계시거든요.
이 층 올라가 볼게요.
자, 계단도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. 널찍하게. 널찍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 충분히 음식을 들고 올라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자, 이 층은 아무도 안 계셔가지고 좀 말을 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아, 역시 이 원색 톤이 너무 잘 어울려. 이게 보이세요? 이야, 진짜 포토존이다. 그죠? 소장님?
네?
진짜 포토존이에요. 여기서 요렇게 소장님 눈높이에서 바라보면 이게 다 보이는 거예요.
그래요?
와, 이 view는 절대 누가 막을 수가 없는 거고요.
여기 써 있어요.
음?
당신이 그림이 되는 지금 이 순간.
오, 당신이 주인공이군요.
그렇죠.
널찍한 공간에 뭐라 그럴까요? 약간 예술 작품?
지금 이 순간.
어, 센스가 돋보이는, 우리 매도인의 센스가 돋보이는 곳이에요.
그렇습니다.
천장에도 시스템 에어컨 잘 돼 있고요. 층고가 원체 높아서, 그리고 뭐 테이블이 이렇게 많지 않아서 공간 활용을 너무 잘 하시는 것 같아요.
진짜 예쁜 갤러리 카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, 맞아요.
이 정도 하고 저희 매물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제주시 한경면 신창리가 되겠고요. 토지 면적은 천백이십오 제곱미터 삼백사십 평입니다. 지목 대지고요. 용도지역은 보존 녹지지역입니다. 건폐율 이십 퍼센트, 용적률 육십 퍼센트가 나오고요. 건축 면적은 이백팔십팔 점 오육 제곱미터 팔십칠 평이 되겠습니다. 원룸형 이 층 상가고요. 주차장은 대장상은 두 대인데 현황상은 뭐 열 대도 넘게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협의 입주가 가능하고요. 관리비는 따로 없고요. 이천십팔 년 오월에 건축이 됐으니까 오 년 조금 넘은 건축물이 되겠습니다. 거의 바다 영구 조망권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출입문 기준으로 서향입니다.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건축이 되어 있고요. 여기서 버스 정류장이 걸어서 십 분이니까 조금은 걸어가셔야 되겠네요. 신개물공원 입구, 아까 말씀드렸던 관광지가 걸어서 이 분이면 가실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있어요. 가까운 초등학교인 신창초등학교 차로 이 분 거리고요. 신창리사무소 도보 육 분 거리에 있습니다. 판포포구 차로 칠 분 정도 걸리고요. 가까운 하나로마트 차로 삼 분 정도 걸리네요. 마지막으로 공항에서는 육십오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건축물에는 참 풍경이 중요해요. 그러니까는 어떤 풍경에 건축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집이 죽기도 하고 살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는 콘크리트 벽을 뒤에 놓고 건축을 하는 거와 정원이 숲이 가득한 곳에 집을 짓는 거와 바다 앞에 집을 짓는 거, 똑같은 집을 짓더라도 느낌, 분위기 그런 게 많이 다르거든요. 마찬가지로 여기도 뭐 흔한 건축물일 수 있겠지만 풍경 자체가 워낙 좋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가치가 더욱더 뛰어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. 더 자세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 송소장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 송소장이 아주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제주시 한경면 신창리 해안도로에 위치한 바다 거의 영구조망권의 상가 매물, 카페 매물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